저도 학폭위원으로 학폭위에 참석하게 되면 결국 를 보고 결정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마다 진짜 놀라는 건 학생들이. 그래서 안녕하세요. 학교폭력의 모든 것 학교로TV 학폭전문변호사 장권수입니다. 학폭위원들이 결정을 내릴 때 가장 많이 참고하는 서류가 있습니다. 바로 학생 확인서와 부모 확인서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피해 학생이든 가해 학생이든 이 확인서를 어떻게 작성해야지 학폭위원들에게 가장 잘 전달될지, 어떻게 작성하는 것이 가장 유리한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학교폭력 신고가 접수되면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은 무조건 작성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학생 확인서입니다. 학생 확인서는 학폭 사건의 당사자가 기재한 것이기 때문에 학교폭력 심의위원들이 반드시 읽어볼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관계를 판단하고 조치 처분의 수위 등을 결정할 때 반드시 참작하는 서류인데요. 그만큼 중요한 서류이기 때문에 작성에도 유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어떻게 작성하는 게 좋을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학생 확인서는 부모님들이 작성하는 부모 확인서하고는 내용이 좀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학생 확인서에는 사실관계만을 쓰도록 되어 있어요. 반면에 부모 확인서는 사건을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 현재 아이의 상태는 어떠한지, 현재까지 어떤 조치를 취하였는지 적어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생각해보면 당연한 건데요. 사실관계는 사건을 직접 경험한 학생이 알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학생이 적도록 한 것이고요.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사건 이후에 아이 상태가 어떻고 어떤 조치를 취했는지 적도록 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이 서류를 학생 입장, 부모 입장에선 어떻게 작성해야 될까요? 물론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은 다르겠죠. 우선 피해 학생이라면요, 자신이 피해를 받은 사실관계를 작성하는데요. 보통 이걸 작성하라고 하면 그냥 폭력당한 사실만 간단하게 작성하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학교 폭력에 해당하는 사실관계는 그렇게 간단하게 작성하는 것이 좋지 않아요. 사건의 앞뒤 정황과 사건이 왜 발생하게 되었는지 원인에 대한 사실관계를 자세하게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심의위원들은 사건을 직접 경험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피해 학생이 말하지 않은 신체적, 정신적 고통이나 재산상 피해를 알아서 찾아내 주지 않기 때문이에요. 피해 학생 스스로가 사건의 앞뒤 정황도 자세하게 알려주어야지 심의위원들이 학생을 도와줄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돼요. 피해 학생의 학생 확인서 가장 마지막 란에는 필요한 도움을 작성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정신과 상담이 필요하거나 치료가 필요하거나 피해 회복을 위하여 필요한 것이 있으면 자유롭게 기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심의위원님들이 다 읽어보고 최대한 피해 학생을 위하여 보호 조치를 내려줄 겁니다.
지금까지는 피해 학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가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작성하면 되는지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학폭으로 신고된 내용에 대해서 자신이 인정하는 입장인지 아닌지를 결정하셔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피해 학생이 주장하는 내용을 인정할지 아니면은 그게 사실이 아니라고 다툴 것인지, 그거에 관한 사실관계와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를 명확하게 제시해야 됩니다. 학폭으로 어떤 처분이라도 받게 되면 이는 생기부에 모두 기록되고 결국 진학에 엄청 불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첫 발을 잘못 내딛게 된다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 때문에 요즘은 변호사를 선임해서 대처하는 경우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 거고요. 만약 학폭 사실을 인정한다 라고 한다면은 처분을 최대한 낮게 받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럴 경우 사실관계를 인정한다고 간략하게 기재하고, 다만 피해 학생이 주장하는 내용과 다른 내용이 있다면 부분적으로 반박하는 내용 등을 작성하되 본인이 억울한 입장이 아닌 모든 사실에 대해서 반성하는 입장으로 기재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학폭 심의를 진행해 봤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심의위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가해 학생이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는지를 가장 중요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관계를 인정하는 입장이라면 자신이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반성하는 태도를 보여주고, 사실관계와 완전히 다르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만 간략히 반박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제가 학폭 사건을 변호하다 보면은 학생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요, 저는 그때 당시 일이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데요. 그럼 어떻게 써야 돼요? 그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요. 그러면은 그냥 솔직하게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심의위원들은 학생들한테는 보여주지 않지만 목격 학생들의 확인서, CCTV 영상, 녹취록 등 다양한 증거를 가지고 있는데, 만약에 기억에 나지도 않는 부분을 썼다가 그게 사실과 다르게 되면은 가해 학생이 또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더욱 엄하게 처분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꼭 유의하셔야 됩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심의할 때마다 학생 확인서를 보면서 가장 받는 충격이 뭔지 아세요? 학생들이 글씨를 너무 못 쓴다는 겁니다. 어떤 내용을 쓴 것인지 알기조차 어려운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냥 타이핑을 치세요. 컴퓨터로 타이핑을 친다고 해서 그거를 건방지다고 생각하거나 반성을 제대로 하지 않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 심의위원들은 아무도 계시지 않습니다. 이것 또한 팁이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본인 또는 자녀가 학교폭력 사건에 연루되어 있다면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인지, 증거를 어떻게 수집하고 내가 어떠한 전략으로 대응을 할 것인지 여하에 따라서 그 결과는 천차만별일 수밖에 없습니다. 학폭위원들은 피해자 또는 가해자의 어느 누구의 편도 아니에요. 궁극적인 목적은 피해자를 보호하고 가해자를 좋은 방향으로 선도할 수 있게끔 판단을 내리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사실관계를 어떻게 확인할 것인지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고, 그 확인된 사실관계가 학교폭력에 해당할지 아닐지 여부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에 맞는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바뀔 수 있다는 점을 꼭 생각하고 대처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도 학교 생활에 관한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궁금증은 언제든 댓글 또는 저희 학교로TV로 전화 주시면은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